반갑습니다. 산타TV 산타입니다. 현직 한국타이어 사장님이 추천하는 one pick 모델은 저는 개인적으로 라우펜, 키네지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딱 내가 딱 정해줄게. 내 차가 10만 킬로가 넘었다, 차가 10년이 지났다, 무조건 라우펜입니다. 막 가성비가 라우펜 타이어가 최고로 좋다. 한국 타이어 라우펜은 손님들이 그러거든. 타사에서 분명히 이거 수출형 저가형이라 이런 말을 생각보다 내가 많이 들어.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. 한국 타이어 라우펜은 한국 타이어 이 기술력으로 만든 한국 타이어 글로벌 브랜드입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 만들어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뿌리는 글로벌 브랜드지 절대 수출형 저가형은 아닙니다. 제가 이래 지금 수년간 판매를 해보면 굉장히 가성비도 있고 소비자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라우펜이 이 수출형 저가형이라고 막 헛소리 해서 하는데 그런 개소리 하지 마라. 라우펜은 분명히 한국 타이어에서 만들고 made in Korea입니다. 그리고 분명히 품질도 괜찮기 때문에 타사의 그 비방에 현혹되지 마십시오. 충분히 괜찮습니다. 한국 타이어 그 현직 사장이 추천하는 one pick 타이어입니다. 라우펜 타보면은 승차감도 괜찮고 마일리지도 어느 정도 나와. 뭐 누가 뭐 빨리 달린다, 막 승차감도 안 좋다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승차감이나 마일리지 충분히 괜찮습니다. 믿고 타십시오.